완전에 이르는 길에서 성령이란 신적인 은혜 또는 돕는 자로서 묘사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마허비는 이러한 성령의 역할에 대한 언급이 모세의 생애에서는 그레고리오스의 다른 글들과 비교할 때 적게 나타난다고 지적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의 생애가 기록된 모세 오경에는 성령의 활동에 대한 기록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우리는 성령에 대한 언급들을 부분적이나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모세를 돕는 아론에 대한 해석을 통하여 엿볼 수 있는데, 우리의 본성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도움은 덕의 삶을 옳게 사는 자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도움은 우리의 출생 때에 이미 존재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더 높은 덕을 향해 열심히 훈련하고 보다 더 강한 시험들에 노출할 때 잘 나타나게 됩니다. 최초의 대제사장으로 택함받은 아론은 거룩하고 성결되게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그의 신실함은 자손 대대로 제사장직을 보장받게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성령님과 동행하며 맡은 일에 충성하고 끊임없이 그분의 도움을 구하는 삶은 거룩과 경건을 지키며 축복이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에 대한 또 다른 해석은 홍해를 건너기 전에 나타난 구름에 대한 묘사입니다. 이 홍해를 건넘에 있어 구름은 안내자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 이전 사람들은 구름을 성령의 은혜로서 곧잘 해석하였는데, 여기서 성령은 선을 향한 안내자로서 가치 있는 자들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가치 있는 자는 그를 따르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를 따르는 자는 언젠가 물을 통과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그 안내자는 그 따르는 자들을 위하여 물 가운데 길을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속에서 새로운 길을 만드신 하나님의 도움, 즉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완전을 향한 성령의 역할에 대하여 신학자 성 그레고리오스가 제시한 세 가지의 관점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성령은 돕는 자로서 완전을 향한 영적 여정에서 안내자 역할을 한다. 둘째, 성령은 인간의 출생 때부터 하나님의 보편적 은혜로서 이미 존재한다.
셋째, 그러나 그 성령의 활동은 신자의 영적 훈련의 정도에 비례한다. 다시 말해 성령은 성령님을 간구하는 성도 누구에게나 그 영적 성장을 돕기 위해 안내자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완전에 이르는 길이란 신적 은혜와 인간의 노력이 상호 협력하는 결과로서 곧 우리의 삶에 거하시는 성령님과 그분의 역사로 인하여 우리는 큰 기쁨과 위로를 얻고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광교꿈의교회 성도님들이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며 이러한 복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